아, 이은지 오늘 머리 안 감았어? 왜 그렇게 긁어대? 아니다. 아침에 감고 드라이까지 하고 왔다. 아, 근데 와 이리 간지럽노?
아마 두피가 건조해서 그럴 거야. 샴푸를 바꾸면 나아질 수도 있어.
아우, 그냥 비듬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채린아, 니는 다이어트 한다는 약속이나 지키라. 무슨 살을 뺀다는 아가 쉬는 시간마다 빵을 처먹노.
아유, 포기했어. 계속 배고픈데 어떡해. 음, 이 안에 뭐가 들었나 봐.
배가 고프다고 느끼는 건 뇌에서 보내는 신호 때문이야.
<laughs>
뱃속에 뭐가 들어서가 아니라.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우리 김현수 씨는 오늘도 모르는 게 하나도 없으시네. 근데 박쌤이, 너는 뭘 그렇게 보고 있냐?
아, 비 오는지 날씨 보고 있었어.
왜? 비 오면 뭐하게?
그냥 좋잖아. 난 비 올 때 밖에 나가가지고 비 맞는 게 그렇게 좋더라.
어우, 여기 또라이 하나 추가요.
이게?
고맙네. 어, 어, 생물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우리 학생들 뛰어다니는 걸 보니까 신진대사 상태가 아주 활발한 것 같네요. <laughs> 거기 떨어진 실험 도구 좀 주워줄래요?
네. 어, 네.
아, 네.
이 녀석이 어딜 가려고?
이게 뭐예요?
눈알거미예요. 단지동물 중 안구목에 속하는 녀석이죠.
저, 저게 거미라고요?
맞아요. 참 귀엽죠? 자, 얌전히 있어야지. 다음 생물 시간은 이 녀석을 해부할 거예요. <laughs> 메스로 손가락을 하나하나 자르고 눈알을 용해액에 넣어서 녹여볼 거예요. <laughs> 정말 재밌겠죠?
어, 네.
아, 네.
자, 그럼 저는 보고서를 써야 할 게 있어서 이만.
생물쌤 원래부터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진짜 이상하네. 아까 해부한다고 할 때 그 눈빛 봤나? 아, 완전 미친놈이다 그거.
근데 그거 진짜 거미 맞아? 아무리 봐도 그냥 괴물같이 생겼는데. 에휴, 하여튼 난 다음 생물 시간엔 아파서 양호실 가 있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아.
아, 내도 어디가 아플 것 같다. 나도 왠지 배가 아플 것 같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양호실에서 만나는 거지?
미안하지만 난 그냥 수업 들을게.
아휴, 김현수 그럴 줄 알았다. 누가 범생이 아니랄까 봐.
그 괴물 해부하는데 니는 징그럽지도 않나?
뭐, 딱히?
참네, 여기 또라이 하나 더 추가.
<laughs>
어? 이거 누구 건지 알아?
그거 생물 선생님 거 같은데? 전에 그런 안경 쓰고 있는 거 봤어.
맞아. 그걸로 보면 무슨 생물들의 진짜 모습이 보인다고 글을 썼어.
내가 사진 찍어줄게. 한번 써봐.
됐어.
아, 왜? 재밌다, 아이가. 한 번만 써봐라. 한번 써봐.
음, 진짜 한번 써봐. 미친 과학자다.
가만히 있어봐.
<laughs>
찍어줄게. 와 그라노? 그거 쓰고 있으니까 내가 뭐 더 이뻐 보이나?
아유, 왜 그러는데 진짜.
얘, 얘들아, 너네...
우리 뭐?
아, 와 그라노, 뭐 심각한 얘기가.
이상하네. 김현수답지 않게 왜 그래? 그냥 얘기해.
그게 사실 너희들 몸에...
지금 뭐 하는 거죠? 아니, 이건 중요한 실험 도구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 아니라고요.
어, 죄송합니다, 쌤.
다시는 이런 짓! 어, 학생, 봤군요. 과학실로 따라와요.
음...
이건 페네트로스코프라고 해요.
네?
이거 말이에요. 감춰져 있는 생물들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안경이죠.
아...
연수 학생은 이 페네트로스코프를 통해 뭘 봤죠?
음, 이상한 것들이 친구들 몸에 붙어 있었어요. 아주 큰 곤충 같기도 하고 갑각류 같기도 한데 어쨌든 처음 보는 것들이었어요.
<laughs> 역시
대체 그것들의 정체가 뭐죠?
아직 학계에는 알려지지 않은 생물들이에요. <laughs> 전 그것들을 기생류라고 부르죠. <laughs>
기생류? 그럼 기생충 같은 건가요?
진화의 끝에 다다른 기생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몸을 주위 색에 맞춰 투명하게 만들어 자신의 모습을 숨기곤 숙주의 몸에 붙어 영양분을 섭취하고 또 때로는 숙주를 조종하기도 하는 녀석들이에요.
그, 하지만 아무리 모습을 숨긴다고 해도 촉감이나 무게는...
<laughs> 기생류들은 생물체의 신경 일부분을 마비시키는 독을 지니고 있어요. 숙주들이 자신의 몸에 붙은 기생류를 의식하지 못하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이죠.
어, 음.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윤지 학생의 머리에 붙어있는 기생류는 카푸트 인섹툼이라고 해요. 인간의 두피 껍질을 갉아먹고 사는 녀석이죠. <laughs> 껍질을 다 먹고 나면 뇌까지 파먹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 리나 학생에게 붙은 녀석은 움빌리스 멘사. 숙주의 배꼽을 통해 자신의 신경을 연결하고 계속해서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내 영양분을 빨아먹는 중이죠. 이후 영양분이 다 빨린 숙주는 미라 같은 모습이 되어 죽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세미 학생의 몸에 붙은 건 아쿠아베르미스. 녀석은 인간보다는 구름인어에게 기생하는 걸 더 좋아하죠. 그래서 자꾸 세미 학생이 비 올 때 밖으로 나가고 싶게 만드는 거예요. 세미 학생이 구름인어에게 잡아먹히는 동안 재빨리 숙주를 옮기려고 하는 거죠. 어때요? 정말 흥미로운 생물들이죠? <laughs> 나만의 가설이긴 하지만 기생류들은 이 지구에서 생겨난 생물들이 아닐 거예요. 아마 운석이나 유에프오 같은 걸 타고 이곳으로 왔을 거예요. 저 먼 외계에서 말이죠. <laughs> 자, 그럼 더 궁금한 건?
기생류들을 없앨 방법은 없나요?
음... 아!
어? 연수 온다!
니 많이 혼났나?
모래 생물이?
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차가! 야, 왜 이래, 김현수?
어, 야, 뭐야, 왜 이래?
음, 효과가 있어.
이건 내가 개발한 오디투라는 액체예요. 인간에겐 아무런 해가 없지만 기생류들에겐 치명적인 효과를 발휘하죠. 오디투의 효과는 확실하지만 그래도 기생류들을 박멸할 땐 조심해야 돼요. 녀석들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니까요.
됐다.
예, 너희들 거기 뭐 하는 거니? 혹시 싸우는 거야?
어, 아, 아, 아니에요.
그럼 뭐 한 거야?
그냥 장난친 거예요.
음, 그래? 그럼 일단 그 물총부터 내놔봐.
어, 아, 네. 어?
너 뭐 하고 있니? 어서 이리 달라니까.